안녕하세요. 상대원 삼 구역 추진위원장 이명순입니다. 상대원 삼 구역 시멘트 레미콘 공장 이전과 관련 진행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레미콘 공장 시멘트 공장은 레미콘 공장은 일동 주민센터 맞은편 쪽에 가까이에 입주해 있고, 쌍용 시멘트는 지금 일 킬로미터 반경 내로 있습니다. 그다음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레미콘 공장 재구조화 사업 연구 용역이 삼월 이십이일 날 주민설명회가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가압 목적으로는 레미콘 공장의 노후화에 따른 미세먼지 수건 사업 해결을 위한 중장기적인 대책 수립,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과 레미콘 공장 재구조화 사업 연구 용역 추진으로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대응책 마련, 공해 문제 인식, 비산먼지 발생 등 골재 및 분체 저장 관련 비산먼지, 소음 진동 발생 등 대형 설비 및 운반차에 의한 발생, 그 레미콘 차하고 저기 트럭 같은 경우에 공사하고 예를 들어서 뭐 그 모래를 운반한다든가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차가 왔다 갔다 하면서 나는 먼지라든가 그러면서 차가 왔다 갔다 하면서 진동이라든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수질 오염, 제조 과정, 세척, 운반차, 세척 등에 발생하는 세척수, 시각적인 공해, 외부 환경에 노출된 제조 설비, 운송수단에 대한 외형적인 모습, 그 다음에 해결 문제에 의한 다양한 계획안 구성, 공장 부지 매각, 현대화 시설, 대안지로 인한 시설 이전, 재구조화 프레임 변화. 레미콘 공장 재구조화의 연구 용역 중간 보고의 설명의 자료에 의한 거로 보면은 여름철에 가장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걸로 나왔고, 그 다음에 겨울, 그 다음 가을, 그 다음 봄인 걸로 나왔습니다. 다음으로는 레미콘 공장 유치 대체부지 마련했다는 위치로 한일시멘트 맞은편에서 조금 이전을 해서 대체부지 마련해서 그쪽으로 이전하나마자 한 거고요. 또 다음으로는 그 사십이 제곱미터 일 번이고, 다음으로는 사만 제곱미터 이, 삼 번 대안으로 나오는데, 일 번은 쓰레기 소각장 부근인 것 같고 삼 번은 경충대로 도로 그 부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킬로미터 반경 내로는 되어 있어도 적어도 외관적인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 아파트 지었었을 때 한일시멘트 공장이 맞은편에 외관적으로 있는 거하고 현대화 시설을 아무리 한다고 하더라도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천지 차이겠지요. 대안부지 이는 이거는 뭐 주민을 우롱한 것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전하나 마나 일 번, 삼 번도 삼 킬로미터 반경 내로 이전을 했으면 좋으나 그나마나 그래도 바로 앞에 있는 것보다는 낫겠지요. 그 다음에 다른데 사례를 들어서 이렇게 주민 간에 대안부지를 마련을 해가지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갈등하는 예를 들어놓은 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시골에 예를 들어서 상수도 보호구역에 기간을 두어서 강행규정으로 몇 년간 이렇게 해서 이전을 하라는 예를, 한 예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애가 있냐고 물어봤더니 자연보호구역에서 그런 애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자연보호구역에 성남시 조례를 선, 선행하여 강행규정으로 강제적으로 이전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렇게 예를 들었는데 이 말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그 대체부지를 마련을 했더라도 거기에서 안 받아들인다든가 대체부지에서 그러면 대체부지에서 이렇게 수용을 하더라도 쌍용시멘트, 한일시멘트에서 아우 나 가기 싫다고 버팅기면 안 가는 애가 있어서 그러면 우리가 극단적인 상황이 왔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제가 강, 저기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자연보호구역에서 이런 사례가 있다고 하니까 시의원이 강행규정으로 해서는 못 간다. 사유재산이라 했습니다. 이게 한일시멘트, 쌍용시멘트 대변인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상대원 주민을 위한 대변인으로 시의원을 뽑아놓은 거잖아요. 그러면 얘가 없다는 것도 아니고 얘가 있다는데 해줘야 맞지 않습니까? 이 조금 있으면 지방선거가 있어요. 시의원님 적극적으로 이렇게 얘가 없으면 모를까 얘가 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쌍용시멘트, 한일시멘트 이전 효과에 대한 시나리오를 예를 들겠습니다. 일 번으로는 공장 부지 매각, 이 번으로는 시설 현대화, 삼 번으로는 대안지 시설, 시설 현대화 및 원부지 개발이 있고요. 장점으로는 이전했었을 때 가장 높은 환경 개선 효과, 다양한 원부지 개발 활용, 그냥 원부지 활용이라는 것은 쌍용시멘트라든가 한일시멘트 그 부지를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비산먼지 저감 효과, 설비 노출 최소화로 인한 공장 외관 개선 효과, 공장이 그 한일시멘트, 쌍용시멘트가 재개발 지역에서 바로 노출이 안 되니까 외관상에 보기가 좋겠지요. 그 다음에 도시 미관 개선, 기업 산업 재구조화 개편 기회, 다양한 원부지 개발 활용 방안이 있겠지요. 단점으로는 이거를 수용 가능성이 낮다는 거예요. 대체부지 마련을 했더라도 대체부지에서 과연 수용을 할지 그거하고, 또 대체부지에서 수용을 하더라도 한일시멘트, 쌍용시멘트가 간다고 할지, 그러면 강행규정으로 토지등 소유자분들이 하려고 하면 어떻겠어요? 민원을 적극적으로 탄원서를 내주셔야 되겠지요. 이전을 하더라도 경도 혼잡은 여전히 발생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기피시설 건립에 따른 민원 발생, 그 다음에 토지에 따른 새로운 환경 문제 발생 가능성이 좀 낮다는 건데, 그래도 적어도 재개발지 바로 맞은편에 있는 그런 미각적인 효과는 안전히 개선이 되겠지요. 다음.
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내용을 쭉 봤거든요. 봤는데 여기에다가 재구조화 사업을 한다던가 그러면 근본적인 원인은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레미콘 차라던가 아니면 트럭이 바깥에서 막 돌아다니고 안에서는 깨끗하게 정비를 하고 바깥에 막 돌아다녀요. 그러면 공사 현장에서 미세먼지 뭐 이렇게 차가 뒤집어 쓰고 돌아다니거든요. 그러면 그 근본적인 원인은 어떻게 해결을 하지 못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대체부지 마련을 하는 거, 그거 참 좋은 생각인데, 예를 들어서 대체부지 마련을 했다. 그러면 거기 대체부지에서 주민이 산다고 하면 그 주민들이 반대하면 또 못 가는 거고, 쌍용시멘트, 한일시멘트에서 대체부지가 마련이 된 데에서 찬성을 한다 하더라도 거기에서 가기 싫다 하면 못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방안도 더 열어놓고 우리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천육십오 장 탄원서를 제가 성남시에다가 제출했었거든요. 그리고 한 이천 부 정도를 우리가 더 탄원서를 받아가지고 있어요. 주민의 의견이 지금 신축을 해버리거나 아니면 거기에다가 현대화 사업을 해버리면 이전하기가 힘들어져 버리거든요. 시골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상수도 보호구역 같은 경우에 기간을 두어요. 그래가지고 강행규정으로 이전을 할 수 없, 밖에 없게끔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남시에서도 레미콘 공장, 쌍용시멘트, 한일시멘트, 상대원동이 미세먼지 중점관리구역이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맞게 상대원에도 지금 다른 방향으로 쌍용시멘트, 한일시멘트를 방향을 전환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강-, 그 신축만 할 수 있는지 아니면 현대화 사업만 그게 방향인지 아니면 대체부지 마련을 할 수 있는지, 대체부지를 마련을 하더라도 못 갈 수 있는 그런 현황이 오면 그 다음에는 무슨 방안이 있는지 방향이 없다고 하면 강행 규정으로 기간을 주어서 이전을 할 수밖에 없는 방법을 강구를 하는 방법과 또 우리가 상대원동에 재개발을 하면 우리가 아파트 지으면서 시멘트 같은 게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한열 시멘트, 쌍용 시멘트 활용을 하면서 서로 윈윈하는 무슨 다른 방안을 검토해 볼 수 있는 방안은 또 있는지 열어놓고 더 이렇게 검토해 주셨으면 하는 방법을 연구해 봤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가 상대원동의 레미콘 공장을 이전할 것인지 개선해 다시 지을지를 두고 연구 용역을 진행 중입니다. 어느 정도 용역이 진행됨에 따라 주민 설명회를 열었는데 이 자리에서 이전 대상 제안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대체 부지로의 이전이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의문을 나타냈습니다. 홍예림 기자입니다.
성남시는 지난해 상대원동에 있는 레미콘 공장을 이전하느냐 시설 현대화를 하느냐를 두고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그동안 비산먼지, 소음 등으로 주민들의 민원이 끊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네, 문을 열어놓으면요, 또 먼지가 많이 날아와서 빨래를 못 널어놓고 있습니다. 그게 벌써 이십오 년이 됐어요.
시는 어느 정도 용역이 진행됨에 따라 주민 설명회를 마련했습니다. 연구 경과를 보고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듣기 위한 자리입니다. 그러나 담당 부서에선 용역 내용이 공개돼서는 안 된다며 현장 취재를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주민들에 따르면 시는 연구 용역을 통해 레미콘 공장을 이전할 장소를 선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용역을 통해 물색한 대안 장소는 총 세 곳, 교통, 도시계획 분석 결과 이중 상대원동 오사육이 번지 약 사만 이천 제곱미터 일대가 최종 대상지로 검토됐습니다. 주민들은 대체 부지로의 이전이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의문이라며 시의 적극적인 행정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자, 대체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대체부지에서 과연 이전을 받아들일지 아니면 또 한열시멘트, 쌍용시멘트에서 이전을 대체부지가 있더라도 간다고 수용을 할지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주민들은 결국 이전이 무산될 가능성이 높다며 이전을 강력히 촉구하는 청원서를 모아 시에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레미콘 공장 재구조화 사업 연구 용역은 올 하반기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에이비엔 뉴스 홍예림입니다.
미세먼지 저감 방안을 위한 정책 토론회가 이천십구 년 사월 삼일 날 있었습니다. 이때 제가 머리에 상여띠를 메고 팔에 완장을 하고 가서 제가 상대원 삼 구역에 미세먼지 관리구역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성남시에서 가장 열악한 환경에 있거든요. 미세먼지 노출 지역으로. 쓰레기 소각장, 시멘트 공장 두 개, 도금 공장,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제가 환경부에 미세먼지 관리구역으로 해달라 그랬더니 환경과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이런 사례가 없다. 미세먼지 관리구역으로 만든 사례가. 그래서 제가 미세먼지 관리구역으로 만들면 최초 사례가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환경과하고 은수미 시장님한테 강력하게 요청을 해서 미세먼지 관리구역 일삼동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와갖고는 이제 미세먼지 집중관리구역으로 상대원동 일, 이, 삼동이 다 되었더라고요. 그러면 현실에 맞게 미세먼지 집중관리구역에 관리를 해야죠. 미세먼지 집중관리구역으로 문의만 해놓고 관리를 전혀 안 해주고 학교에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면 살수차가 와갖고 분사만 해주고 가는 그런 미개적인 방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 지금은 어때요? 이천이십이 년도예요. 미세먼지 관리구역 같은 경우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면 요새는 어떻게 해요? 배출시설이 분사가 확 돼가지고 안개처럼 물이 분사가 돼가지고 어떻게 돼요? 미세먼지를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하죠. 그러면 우리가 재개발이 됐다고 하더라도 아파트가 새로운 시설이 됐는데도 그때도 학교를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면 어, 분, 그 살수차가 와서 분사해주고 가는 그런 방식을 취해야 되겠을까요? 그렇지 않지요. 재개발이 되었을 때는 여기 상대원 삼 구역은 그런 시설이 미세먼지 그 분사시설이 되어 있어야 돼요. 농도가 높아지면 자동적으로 분사되는 시설. 이 정도의 시설은 성남시에서 자체적으로 해줘야 되는 시설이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 날 미세먼지 저감 대책 및 레미콘 공장 이전에 대한 민원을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팔일 날 민원 답변이 왔는데 레미콘 공장 관내 대체부지 마련이 어려워 레미콘 공장 이전이 어렵다는 이런 답변서가 왔었어요. 그런데 어때요? 계속 우리가 민원을 넣으니까 이십일 년도 칠월 팔일 날도 우리가 민원을 넣었어요. 대책팀의 답변이 그때도 뭐라고 하냐면 입주한 레미콘 공장 즉각적인 강제 이전은 어렵다고 답변서가 왔어요. 근데 이십일 년 구월 팔일 날 미세먼지 대응팀에서 어떻게 용역을 착수를 했냐면 용역 결과가 나오면 공장 이전 시설 현대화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서 레미콘 공장 관계자 주민협의 과정을 거친 뒤 최적의 방안을 마련을 하겠다고 이렇게 나왔죠. 어때요? 우리가 계속 민원을 넣으니까 답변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졌죠. 그래서 우리가 탄원서가 필요한 거예요. 토지등 소유자 여러분, 재개발에 대한 사업성 주거환경을 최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탄원서 적극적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상대원 삼 구역 현황으로는 일. 상대원 삼 구역 대일초등학교 이전으로 상대원 삼 구역 사업성 개선, 이. 상대원 삼 구역 내에 공원을 상대원 하이테크밸리 완충지역과 연계하여 상대원 하이테크밸리 그린공원 조성, 삼. 단지 내 중앙 가로척 지하차도 구성 및 지상 덮개공원과 더불어 상대원 하이테크밸리 그린공원과 연계. 사. 한일시멘트, 쌍용시멘트, 레미콘 공장 이전으로 상대원 삼 구역 열악한 주거환경 개선. 지금 사 번 탄원서를 적극적으로 해달라는 얘기예요. 오. 위례 삼동선 상대원 하이테크밸리 유치 및 성남 일 호선 추진으로 상대원 삼 구역 교통환경 개선. 앞으로 상대원 삼 구역 재개발 사업성 주거환경 최상이 되도록 노력하는 이명순 위원장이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탄원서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명순 위원장이었습니다.